이천이십육 기아 육백육십육 캠핑밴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이건 움직이는 집 그 자체. 상상도 못한 스펙과 기능으로 모터홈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합니다. Performance. 여섯 개의 바퀴가 만들어내는 압도적인 견인력과 안정성, 그리고 사 점 영 엘 twin turbo 디젤 엔진의 괴물 같은 파워. 험로든 사막이든 눈길이든 상관없습니다. 자동 십 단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장착돼 어떤 환경에서도 탁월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리튬 배터리 기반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출력을 제공합니다. Exterior Design. 첫눈에 시선을 사로잡는 미래지향적 오프로드 디자인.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에 엘이디 light bar, rooftop solar panel, 견고한 오프로드 타이어까지 매끈하면서도 터프한 스타일이 공존하며 어느 풍경에서도 주인공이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Interior Design. 실내는 럭셔리 아파트 수준입니다. 고급 원목 마감과 프리미엄 가죽 시트, 스마트 홈 시스템, 넓은 queen size 침대, 인덕션 kitchen, 욕실, 샤워 부스까지 완비. 무엇보다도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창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자연을 집안처럼 누릴 수 있습니다. Fuel Efficiency. 육약육 대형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하이브리드 시스템 덕분에 놀라운 연비를 자랑합니다. 평균 십이, 십사 킬로미터를 실현하며 solar panel과 회생 제동 시스템을 통해 자체 에너지 충전도 가능합니다. 장거리 캠핑도 걱정 끝! Outro. 이천이십육 기아 육백육십육 캠핑밴은 단순한 차가 아닌 삶의 방식입니다. 여행, 모험, 힐링, 그 모든 순간에 당신의 집이 되어줄 이 모터홈, 당신도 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올라탈 준비가 되셨나요?